누가복음 2장에는 예수님의 이 탄생을 기다리는 이 두 사람이 나옵니다. 모두 다 나이 많은, 나이가 지극히 잡수신 그 어르신이 있죠. 한 분은 남자요, 한 분은 여자입니다. 그래서 오늘과 이 다음 주일에 걸쳐서 이 두 분의 어르신들, 그들이 이 대림 신앙을 가지면서 또 기다리고 기다리던 끝에 성탄을 맞이하는, 예수님의 오심을 맞이하는 이 두 분의 신앙을 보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시므온이라고 하는 이 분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노년의 시므온, 그러니까 이 어르신은 아주 오랫동안 오랜 세월을 사신 분입니다. 그 오랜 세월을 무언가 기다려오신 분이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25절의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라고 이 시므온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는 그 오랫동안 무엇을 기다려왔는데 그 기다려온 것이 무엇이라 말씀하고 있습니까? 위로. 위로를 기다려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들 대부분이 경험하며 사는 것이긴 하지만 이 무엇을 기다린다고 하는 것, 정말 어떨 때는 이 좋은 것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참 힘들고 또 지루한 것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기다리는 데는 그런 이 시간이 필요할 때도 있고 또 이 무엇보다 인내심이 필요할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등장하는 이 시므온은 무엇보다도 그 땅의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막연히 기다리며 세월만 보낸 것이 아니라 기다리는 내용이 분명하고 또 기다리는 그 대상도 분명한, 그러니까 확실한 소망을 가지고 믿음 안에서 오랜 세월을 기다려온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그런 의롭고 경건한 분이었고 무엇보다도 성령이 그 위에 계신 사람이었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로운 분이고 경건한 분이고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그러니까 연세 많으신 하나의 어르신, 그리고 성령이 언제나 그 위에 계신 그 노년의 삶을 살아가는 자, 바로 이 시므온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그 이스라엘의 위로와 관련된 그 기다림에는 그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이 수백 년 동안 전해 내려오는 아주 이 중요한 하나의 핵심적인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언젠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이스라엘을 위로할 그 메시아를 보내주실 터인데 그는 반드시 다윗의 자손으로 올 것이고, 또 과거 이스라엘 역사상 정말 가장 찬란하고 영광스러웠던 그 다윗 왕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나라와 민족을 위기에서 구하고 또 나라와 민족을 세상 만방에 우뚝 세워주실 그런 지도자로 오실 것이다 라는 그 메시아에 관한 이야기, 계속적으로 전해 내려온 이야기였습니다. 물론 이 이야기는 하나의 허황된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과거 선조들에게 계속 말씀하신 내용이고 그 말씀에 근거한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사야도 이 부분들을 계속 해냈죠. 이사야 40장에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 말고 소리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을 보라 하라. 계속해서 이런 예언된 말씀들을 많은 선지자들은 해왔습니다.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무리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라. 이 이사야 40장에 나오는 이 예언의 말씀들입니다. 이 말씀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의 선조들의 이 말씀들을 계속해서 전해 내려왔고 그 이야기를 기억하고 있는 사람들도 많았다는 것이죠.
미가서 5장 2절에도 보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는 근본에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라고 하면서 이 메시아에 대한 그런 이 말씀들을 계속해서 많은 이 선조들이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노년의 시므온은 이러한 말씀들을 아마 잘 듣고 또 믿고 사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늘 기도하면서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느 날 그런 가운데 이런 음성이 그에게 들립니다. 너는 그 약속하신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오늘 본문에 있는 내용이죠. 그러니까 놀라운 음성이었지만 분명 뚜렷한 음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므온은 그때부터 더욱더 확신을 가지고 기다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죽기 전에 그리스도를 보게 해주신다 했으니 정말 얼마나 감사한가 항상 생각했습니다. 그러면서 참 이 곰곰이 생각해 보면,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이런 이스라엘 역사를 쭉 돌이켜보면 이 일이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님을 그는 또한 알고 있었습니다. 왜요? 지금까지 아무리 기다려도 그동안 메시아는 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100년이 가고 200년이 가고 300년이 가고 무수한 사람들이, 무한한 사람들이 기다리고 또 기다리다가 지쳐서 다 또 죽어가고, 그래도 메시아는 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는 것을 의심하지는 않았지만 그것이 자기 당대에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고 사는 사람도 많지 않았고, 또 이 메시아를 기다리는 그 신앙으로 사는 사람도 당시에 그리 많지는 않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주 극소수였다라고 보는 것이 오히려 <clears throat> 더 옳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노년의 시므온은 이 극소수에 들어가는 한 사람이었다는 사실이죠. 그만큼 이분의 신앙은 정말 분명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토록 변함없기 때문에 한번 말씀하신 것은 그때가 언젠가 하는 것이 문제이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그 믿음, 확실한 믿음이 그에게 있었다는 것이죠. 혹시 기다리다가 자기 당대에 이루어지지 못하고 내가 죽는다 할지라도 한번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죽은 다음에라도 반드시 이루어지고 만다는 어떤 그런 이 믿음, 그 믿음, 확실한 믿음이 그 가운데 있었고 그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그 시므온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시므온은 어느 날 성령님으로부터 지시를 받게 되죠.
너는 약속하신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라는 이 음성, 이 약속을 받게 되고, 이 약속을 받았을 때 얼마나 정말 기뻤겠습니까? 그렇죠? 참 기뻤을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보면서 참 오늘 이 시므온의 이런 모습, 신앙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정말 우리가 기다린다고 기다리는 사람마다 다 이런 지시를 받게 되는 것이 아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게 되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이런 지시를 받게 되는가? 이 시므온처럼 의롭고 경건하고 진정으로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고 특별히 성령이 그 위에 계신 그런 사람이 될 때 그제서야 이런 음성, 성령의 지시를 받게 되는 놀라운 은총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성도가 사람들로부터 저 사람은 참으로 의로운 사람이다, 저 사람은 평생 의롭게 산 사람이다, 이런 평을 듣는다는 것 정말 쉽지 않은 일이죠. 또 저 사람은 참으로 경건하다, 평생을 경건하게 살았다, 이런 평을 듣는 것도 참 쉽지 않은데, 이 시므온 이 어르신은 그 오랜 기간을 살아가면서 이런 평, 이런 좋은 평을 다 들으며 살아왔던 그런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의롭고 경건하다라는 것이 이 자신의 삶 속에 계속해서 묻어났습니다. 자신의 삶 속에 드러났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그 모습으로 그 모든 삶이 표현됐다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스라엘의 위로라는 이 말은 38절에 있는 이스라엘의 속량을 기다리는 것과 같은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다림이란 약속하신 메시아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약속하신 메시아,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 신앙으로 살아갔던 것이죠. 이렇게 의롭고 경건하여 성령이 그 위에 계신 이 노년의 시므온이 예수님을 기다리는 중에 그러면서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고 나아가면서 이제 어느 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성전에 가게 되고 또 아기를 성전에서 보게 됩니다. 근데 그 아이가 보통의 아이가 아님을 그는 직감하게 됩니다. 27절의 말씀을 보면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그러니까 시므온은 어느 날 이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게 되고 때마침 그 율법의 관례대로 그 아기를, 예수님을 그 성전에 데리고 온 그 부모와 아기를 보게 됩니다. 물론 이 예수님의 이마에 메시아라고 쓰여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시므온은 아마도 오랜 세월 동안 기도하면서 또 영성을 쌓아가면서 그리고 영적인 어떤 통찰력을 통해 또 성령의 이 깨달음을 통해서 이 아이가 보통의 아이가 아니라는 것을 느끼며 아마 온몸으로 전율을 느꼈을 것입니다. 왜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메시아가 이 아이였구나라는 것을 딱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송합니다. 사실 이 그에게 있어서 이 한순간, 이 순간을 위해서 그는 많은 세월을 기다리며 살아온 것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아마 그 기쁨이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렇게 찬송합니다. 28절부터 32절까지 보면 그의 찬송이 나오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8절입니다. 28절부터 32절까지 시작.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아마 정말 떨면서 읊조리면서 찬양하지 않았을까요? 손도 떨고 있었고 입술도 아마 떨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고백한 찬송하는 것이 이제 자기 두 눈으로 주님의 주의 구원을 보았다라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정말 진실로 마음 깊은 곳, 영혼 깊숙한 곳에서부터 찬양하고 있는 이 그의 이 모습입니다. 이 아이는 보통 아기가 아닙니다. 이 아기는 주님의 구원입니다. 저는 이제 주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계속 이렇게 찬양하죠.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비록 지금은 아기의 모습이지만 이는 만민을 위해 예비된 아기일 뿐만 아니라 이방을 비추는 그 빛으로서의 아기다라고 찬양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는 이방인에게는 빛이 없었습니다. 희망이 없었습니다. 물론 이 빛이란 복음의 빛, 구원의 빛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둠 속에서 살 수밖에 없었고 흑암 속에 살 수밖에 없었고 멸망 가운데 처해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바로 이런 이방인들에게 빛을 비추는 빛으로 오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정말 획기적인 어떤 이 사건이고 놀라운 사건입니다. 당시 서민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초점이 맞춰진 그런 어떤 이 배경 속에서 이방인까지, 다른 이 이방 민족에까지 복음, 구원의 영향력을 끼치러 오신 그 아기 예수라고 하는 사실, 놀라운 사건입니다. 인종과 신분, 국가와 문화의 장벽을 뛰어넘어 세계 만방에, 아니 이방인들이 살고 있는 구석구석까지 복음의 빛을 전하는 그 이방을 비추는 빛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그 말씀입니다. 시므온은 바로 이 점을 노래하면서 곧이어 선택받은 백성 이스라엘을 향한 그 영광의 찬송을 시작하죠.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것이요, 그 다음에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라고 찬양합니다. 참 어떻게 보면 이 노년의 시므온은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비록 몸은 비록 노쇠하였고, 그렇지만 그의 영적 이 통찰력은 노쇠하지 않았습니다. 녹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빛났습니다. 탁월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동안 배운 것, 또 믿은 것, 경험한 것, 또 성령 감동으로 받는 것, 이 모든 것을 총동원하여 그 감동의 순간을 가장 아름답고 거룩하게 이 찬양으로 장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시므온은 이 모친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하죠. 34절부터 보면, 보라, 이 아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그러니까 여기서 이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라는 말씀은 넘어지고 또 일어선다라는 그런 의미로, 그러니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믿는 사람은 일어서고 구원 얻게 되겠지만, 반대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믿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넘어지고 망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말하자면 이 아이가 보통이 아니고 메시아이기에 앞으로 이 아이를 믿느냐 안 믿느냐에 따라서 흥하느냐 또 패하느냐 하는 것이 달려있다라는 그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 34절의 말씀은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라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앞으로 당하실 그 십자가 고난을 암시하는 것이죠. 모든 인간의 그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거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또 35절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라 라는 말씀은 예수님의 이런 사역들이 이 모친 마리아에게 너에게는 아마 칼로 찌르는 듯한 고통이 될 것이다 라는 그 말씀입니다. 그리고 35절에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라 라는 이 말씀. 결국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건은 결국 사람들의 이 마음의 생각이 어떠한가, 어떠한 모습인가, 따르는가, 그렇지 않은가 라는 것을 잘 드러내게 하는 그런 사건이 될 것이다 라는 놀라운 이 말씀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군중들이 그 십자가 앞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 전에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찬송하던 사람들이 십자가 앞에서는 어떻습니까? 다 예수님을 비난하고 채찍하고 오히려 매달아라고 하면서 오히려 공격했죠. 이 말씀, 그 사람들의 마음이 어떠한가라는 것을 십자가 앞에서 다 드러내 보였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 노년의 시므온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가 여러 가지 우리가 살펴보았는데 그 중에서도 아주 중요한 점을 우리가 꼽아라고 한다면 이 기다리는 자가 해야 할 그런 아주 중요한 모습이 있다라고 하는 점을 우리가 꼽으라면 그것은 바로 이 시므온은 성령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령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25절에서 35절에 보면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이 성령이라는 단어가 세 번 나타나는데 다 시므온과 관련되어서 나타납니다. 25절에 보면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26절에도 보면 성령이 지시를 받았더라. 27절에도 보면 성령의 감동으로 그가 성전에 들어가매. 그러니까 성령의 사람이었습니다. 성령님께서 바로 그 시므온 위에 계심서 그의 모든 생각과 모든 삶을 주관하고 있었다라는 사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이 모든 놀라운 역사, 예수님의 그 오심의 한순간을 장식하는 이 놀라운 인물이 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평생 배우고 경험하며 살아온 정말 이 노년의 어르신이었지만 아무리 많은 그 신앙의 경륜이 있다 할지라도, 그게 아무리 인생을 많이 살았다 할지라도 이렇게 성령의 지시, 성령의 인도를 받을 수 있었기에 그가 의롭고 경건한 그런 이 노년의 삶을 살 수 있었다라는 이 말씀을 우리가 이걸 통해서 알아볼 수 있습니다. 성령의 지시를 받는 사람이 된 것이고 때문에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서 그 예수님을 만나 뵙게 되고 찬양하고 또 성령께서 주시는 그 예언의 말씀을 또 그가 할 수 있었던 것이죠. 얼마나 멋집니까? 얼마나 멋진 그의 인생의 삶이었습니까? 여기 있는 우리 모두도 이런 분들이 될 수 있기를 다 같이 소망하겠습니다. 다 같이 이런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점이 하나 있다고 한다면 그가 성령님으로부터 지시를 받은 그 말씀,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라는 그 말씀입니다. 특히 대림절 기간을 지내는 그 우리의 이 마음에 깊이 새겨야 할 부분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림절 기간에 우리는 과연 누구를 만나야 합니까? 우리는 누구를 꼭 보아야 합니까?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우리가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신 그리스도, 메시아이신 그리스도, 아기 예수로 오신 하나님, 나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그 그리스도를 보아야 하고 또 만나야 합니다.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내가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는 이 말씀, 그 말씀을 듣고 결국 이 노년의 시므온은 결국 그리스도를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렇게 고백하죠. 29절에 보면 이 말씀을 새 번역으로 번역된 말씀으로 읽어드리면, 주여 이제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 이 종을 세상에서 평안히 떠나가게 해주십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제는 그리스도를 만나고 보았으니 내가 죽어도 여한이 없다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입니다. 어떻게 이런 고백이 가능하겠습니까? 30절 때문입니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으니. 할렐루야. 주님의 구원을 이제 보았습니다.
여기에 있는 우리 모두는 그 예수님을 통해서 주님의 구원을 본 자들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직 우리에게 구원은 확실하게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이제 시작하면서 나아갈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이 구원을 본 자로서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오늘 이 시므온을 통해서 주시는 그 말씀, 성령의 늘 인도함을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내가 일평생 살아가는 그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내가 주의 구원을 보고 이 구원을 만방에 선포하며 이 알리는 그런 자로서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다짐하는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의 이 간절한 다짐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오늘 시므온은 이 아기를 보면서 주의 구원을 내다보면서 감격하며 찬송하고 있습니다. 이런 고백과 찬송이 우리 대림절 기간을 지내고 있는 우리 모두의 고백과 찬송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이런 믿음의 모습으로 또 한 주간도 주님께서 주신 그 믿음의 삶으로 더욱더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고막원교회 귀한 성도 모든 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아멘.